안녕하세요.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토서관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 보시면 오픈 채팅 링크 있으니 문의 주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경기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잘츠부르크 세비야 축구와 관련하여서 잘츠는 릴 원정에서 패하며 조 2위로 떨어졌으며 세비야는 승점 6점으로 3위를 달리고 있는 중입니다. 잘츠는 예선 3라운드까지 압도적인 1위를 달리고 있었는데 볼프스와 릴에게 원정 패하며 2위로 추락했습니다. 이 경기에서 승리하면 자력으로 예선을 통과할 수 있지만 패하면 탈락합니다. 승자 독식 경기라 볼 수 있는 상황에서 세비야를 만나며 무승부를 기록해도 볼프스가 마지막 경기에서 대승하면 순위가 바뀌기에 승리가 간절합니다. 때문에 지난 주말 오스트리아 리그 경기에서 세스코와 카팔도, 에런슨 등을 짧게 기용하는 로테이션을 가동하며 이 경기를 기다렸습니다. 다음으로 세비야는 볼프스 전을 승리하며 예선 통과의 가능성을 살렸습니다. 릴과 볼프스 경기와 상관없이 이번 원정을 잡으면 16강으로 갈 수 있으며 그러나 무승부 이하는 무조건 탈락이기에 승리만이 필요합니다. 주말 리그 경기에서는 비아레알을 잡으며 2위를 유지하고 있는데 하파미르가 최전방에서 중심을 잘 잡고 있고 오캄포스와 이드리시 고메즈 등 이선의 지원도 탄탄합니다. 델라이니와 페르난두 라키티치는 중원을 지탱할 것입니다. 잘츠부르크 세비야 이 두 곳에 있어서 저의 생각은 세비야의 승리를 보고 있으며 잘츠는 무승부도 통과의 가능성이 있지만 확실한 건 아니기에 수비적으로만 임하기 어렵습니다. 아데에미와 브런슨 등이 공격적으로 나설 텐데 쿤데와 카를로스 아쿠냐의 세비야 최종 수비를 넘지 못할 것 같습니다. 델라이니와 라키티치의 중원 장악 속에 전방에 기회가 많이 생길 세비야가 오캄포스와 오스카 하다디와 하파미르의 공격진을 내세워 원정에서 원하는 바를 이룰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잘츠부르크조에서는 2위로 승무패 패승 지난 라운드 릴전에서 0대1로 패하며 조에서는 2위로 떨어졌습니다. 자국 리그 경기에서도 스퍼트를 내지 못하는 상황에서 레벨이 하향 곡선을 그립니다. 이곳은 후방라인 전력 누수가 큽니다. 현지 소식통에 따르면 베보와 오코 베르나르도 등 준주전급 자원들 4명이 부상으로 결장한다고 전하며 squad depth가 그리 두텁지 않은 상황에서 변화의 폭을 크게 가져가기엔 부담이 따릅니다. 하지만 홈 이점을 10분 활용합니다.
이번 조별리그 홈 두 경기에서 전부 득점 생산에 성공을 하였으며 아데예미가 일선을 잘 지키고 있고 2선 미드필더인 카마라 또한 중원에서 양질의 전진 패스 공급으로 일선 무게감을 늘립니다. 실제로 극에 출전한 최근 5경기에서 패스 성공률 82%를 자랑을 하며 조타수 역할을 10분 수행합니다. 결장자는 베보 오코 베르나르도 발리치 유누조비치 코이타 오카포르 선수입니다. 다음으로 잘츠부르크 세비야 축구 상대에 비해서 전력이 좋습니다. 지난 자국 리그에서 일정 수준의 로테이션을 가동하며 체력을 아꼈으며 전방의 힘을 10분 활용해서 상대를 공략합니다. 다양한 유수의 자원이 일선과 측면을 지키고 있고 이선 라인의 적극적인 공격 가담 또한 인상적입니다. 그리고 여긴 후방 라인 불안이 다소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의 일정에 있어서 기복이 존재를 하기도 합니다. 밸런스 자체가 풀어지는 편은 아니지만 풀백 조합인 몬티엘과 아쿠냐 등이 공간 커버에 있어서 잡음을 냅니다. 다음으로 잘츠부르크 직전 경기에서 하르테버그 상대로 2대1 승리를 따냈으며 이를 통해서 연승에 제동을 걸게 된 것입니다. 홈에서 연승에 도전을 하는 흐름으로 현재에는 조에서 2위입니다. 다음 라운드 진출에 있어서 유리한 고지를 점령하고 있긴 하지만 3위와 승점 차이에 있어서는 1점에 불과합니다. 이곳은 지난 맞대결에서 1대1 무승부를 거뒀으며 50분에 발생한 상대 퇴장으로 수적 우위를 안았으며 이를 통하여서 공세를 취하긴 했지만 끝내 성과를 내지 못했습니다. 디암부를 중심으로 한 중원의 수비 기여 저하가 원인으로 대체 자원 활용을 통하여서 공격 조합의 변화를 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어지지는 않습니다. 잘츠부르크 세비야 이 두 곳에 있어서 부르크는 공격 전개를 주도하는 수시치가 최근 일정에서 경기를 유지하고 있기에 꾸준하게 기회 창출이 가능하며 공수에 걸쳐서 주전 자원들이 결장을 하게 됩니다. 최근의 일정에서 경기력의 기복을 노출하는 원인입니다. 다음으로 세비야는 최근의 일정에서 준수한 페이스를 유지를 하고 있으며 비아레알을 상대한 직전 경기에서 1대0 승리를 따냈고 최근 5경기에서는 단 1패에 그쳤습니다. 현재에서는 조에서 3위로 4위 2위와 승점 차이는 모두 1점씩입니다. 다음 라운드 진출 탈락 모두 가능한 상황으로 공격 전개를 주도하는 고메즈, 오캄포스, 측면 조합의 최근 경기력은 만족스럽기도 합니다. 라키티치 오르단 중원 조합의 공격 가담을 더해서 시도하는 부분 전술이 완성도를 회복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상대 역습에 아쉬운 대응이 실점으로 직결이 되었고 아쿠나 몬티엘 측면 수비진의 공격 가담으로 인한 결과입니다. 다행스럽게 이번 일정은 상대 역습 완성도가 떨어지게 되며 불안에 있어서는 크게 두드러지지 않습니다. 최근의 일정에서 꾸준하게 경기에 출전을 하고 있는 고메즈, 오캄포스, 측면 조합의 체력력 문제를 노출할 가능성이 짙습니다. 오늘은 잘츠부르크 세비야 축구에 대해서 알아보게 되었는데 혹 이 경기가 아닌 다른 경기에 관해서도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야기를 통하여서 궁금증을 확실하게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최근 일정에서 실전 빈도가 증가를 한 수비진을 믿기 어렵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최종조합과 정답지는 항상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항상 공유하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